2, 1.
저기 드류거가 더 위협적이긴 한데,
초대장 보여주시겠습니까? 저분에겐 오늘 저녁이 조금 과한.
잠깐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외로운 영혼 파장 파티장님 넘기고,
갈라지는 게 좋겠어. 나는 탑의 마법방울을 우회하는 방법을 찾을 테니 당신은
자, 그 다음 안광을 쓰고, 갑자기 안광 소리가 왜 이렇게 크게 나오냐, 깜짝 놀랐잖아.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화법이신데 왜 이거 신성으로 이렇게 뜨지? 불작이 그냥 한 방에 400만이 터져버리네. 자, 자성가 위주로 잡아야겠죠. 자, 일단은 1, 2다리 돌려주고 스턴을 하나 넣어줍시다. 자성가 안광 쓰고 칼춤, 동전 던지기 전에 그냥 다 잡아줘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주전자 애들이라 숙적 효율이 1렘에서 그렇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진 않네요. 안광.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자, 자성가 동전 던지죠. 자, 동전 던지면 스턴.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아마 두 무리 다 몰 거예요, 아마. 안광 쓰고, 자, 자성가 위주로 잡읍시다. 자, 스턴이 지금 10초. 칼춤 쓰고, 아, 스턴이 쿨이네요. 스턴 쿨이니까 저거 조심해야 돼요, 동전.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스턴. 제가 여기서 스턴을 안 쓰면은 여기 내려오시면서 동전 많이 맞으시니까 스턴을 넣을게요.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안광쿨은 얼추 시작하기 직전에 올 것 같네요, 지금. 얘 이거 말하는 것만 해도 한 3, 40초 되거든요. 3, 40초였나? 한 1분? 진짜 엄청 오래 걸리니까 숙적이 안 돌아올 수가 없어요.
신사숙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녁에 특집 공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진짜 이거 안 돌아올 수가 없어요, 이거. 제가 장담합니다. 이거 숙적 쿨이 안 돌아올 수가 없어요, 이건.
오늘 밤 낭만과 분노의 이야기, 아름다움이 겉모습 이상인지를 마침내 증명해줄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1렘에 애들이 많아가지고 숙적 효율이 그렇게 딱히 좋진 않을 거예요, 지금.
과연 미녀 벨라는 무뚝뚝한 짐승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무시무시한 저주가 왕자와 하인들의 목숨을 빼앗고 말까요? 괴물 같은 겉모습 아래에서 열정의 장미가 피어날지 직접 확인하십시오.
이거 방향감각 상실만 도중에 안 걸리면 좋겠는데.
이제 공연을 시작합니다.
열리는 것도 얘가 여기 나간 다음에 열리는 거라.
3,
루미노르 먼저였던 것 같은데?
1.
베블린 먼저였나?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도망치세요. 계속 이동.
아, 이거 에바지.
너무 멀리 있습니다.
자, 탈퇴.
저녁을 먹어요.
자, 시작하자마자 방음감각 상실 걸려버리니까 이거 뭐.
차단하세요.
안광. 그 다음에 칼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차단하세요.
차단 쿨.
그렇게 맨날 소리를 치지 않으면 저도 달아나지 않을 거예요.
자, 문제는 기계도 있고 뭐 그래가지고.
또 소리치네요.
자, 안광 한 번 더.
좋아하죠.
칼춤 1, 2다리 하나 던져주고. 아, 괜히 던졌다. 이거 깜빡했다. 아, 이거 얘 너무 오랜만에 잡아가지고 깜빡했어. 1, 2다리를 너무 빨리 던졌어. 자, 여러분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차단하세요.
사이 종소리도 조심하시고. 칼춤.
차단하세요.
자, 종소리 이거 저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요, 저거는. 왜냐면 제가 그 차단이 쿨이었어요. 한 2초 정도요? 3초였던 것 같은데? 2초였나?
너무 멀리 있습니다.
차단하세요.
이번엔 차단 보고. 카라잠잠. 자, 그 다음에 칼춤 쓰고 마무리합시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안광이 7초. 여기서 스턴 하나 걸어주고, 안광 쓰고, 그 다음에 칼춤 쓰고, 일레다리 하나 던져주고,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차단 하나 넣어주고, 그 다음에 자, 문제는 애들이 다 저를 보네요.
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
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 저거 맞으면 죽어요. 지금 분노 상태예요, 저거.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맞으면 무조건 한 방이에요, 저거.
대상이 없습니다.
행복하게 살러가요.
분노 상태라는 걸 잊지 마세요. 쟤들이 최종 막 쓸 때 분노 상태예요. 분노는 언제나 그렇듯 아프다. 많이 아프다. 얘네 죽을 때 그거 뒤에서 뭐 달려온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얘네 죽을 때 숙적.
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
이거 허미.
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
제가 스턴을 넣었으면은 차단 그 최종막이 풀리면서 애들이 죽었을 텐데 스턴이 안 늦었네. 아닌가? 스턴 안 들어갔죠? 스턴 쿨이 안 돈 거 보니까. 미 다브릴인데?
3, 2, 1.
아이고, 그 숙적 날렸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 뭐야. 스턴 걸면 되지. 스턴 한 번 더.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음식이 안 먹어졌구나. 자, 그 다음에 일단 계속 진행을 합시다. 안내인. 분노 상태에서는 맞으면 좀 위험할 것 같고, 그래서 최대한 많이는 안 물겠죠. 분노 상태는 언제나 위험합니다. 이게 아무리 이게 또 지금 12단이고 단수가 뭐 16단 이상이 아니라고 해도 분노 상태에서는 뭐든지 위험해요.
공격할 수 없는 대상입니다.
데미지가 2배 증가하니까.
만년 동안 무너진
칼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얘네 죽을 때, 예, 숙적을 걸면 좋겠죠. 안광. 얘 죽을 때 여기 숙적 걸고 손전등 쓰기 전에 잡아주면 돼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안광, 칼춤,
공격할 수 없는 대상입니다.
그 다음에 칼춤 쓰면서 들어갑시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자, 경비병 먼저 무조건. 얘네가 방패강타를 쓰기 때문에 방패강타 조심. 저거 앞에 전방에 있는 대상한테, 전방에 있는 부채꼴범위 대상한테 그 전체적으로 데미지가 들어가면서 기절이 걸리는 거니까, 예, 전방에 계시면 안 돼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전방에 계시면은 아, 저를 죽여주십시오 하고 앞에서 단두대 위에서 대기하는 거나 뭐 비슷한 거예요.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1, 2다리 돌리고 스턴 넣고 안강 쓰고 칼춤 쓰고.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안 뛸게요. 뛰면은 엄청 멀리 오히려 그게 기다렸다가 부활받는 게 시간이 더 절약되는 거지. 뛰면은 엄청 엄청 뛰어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기다릴게요. 기다리는 게 시간 더 절약하는 거예요, 진짜. 벌써 두 번째 죽었네. 방패 강타를 이게 그쪽으로 쓰고 있었구나. 아, 그 전방을 못 봤네. 아, 유지스님 죄송합니다. 혹시 지금 보고 계시다면 제가 죄송하단 말을 한 번 더 드리고 싶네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자, 일단 안광, 칼춤, 칼춤 한 번 더 쓰고. 아, 그 방패 강타를 그렇게 쓰고 있었네. 아, 생각지도 못했구만. 아, 칼춤 한 번 더.
대상이 없습니다.
자, 고결의 여신 물약 먹어주고. 자, 1, 2다리 돌리고 안강 쓰고. 아마 지금 제 이번 그 하층 운으로 봤을 때 신성한 대지를 저한테 걸 것 같아요. 아니네. 탈퇴. 자, 칼춤 쓰고. 자, 안광 한번. 칼춤 쓰고. 자, 빠집시다. 이쪽 끝부분에 깔고 지도를 한 번 더 쓸 걸 그랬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차단이 계속 겹치네. 자, 여기 하나 밟아주고 그 다음에 칼춤. 자, 그러면 여기서 안강을 한번 써주고. 아, 또 나야? 아이고, 좀 가까이 깔렸다 이거. 아이고, 이거 죄송합니다. 좀 가까이 깔렸네요 이번에. 자, 칼춤 쓰고. 안강은 안 써도 되겠죠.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자, 안강은 안 쓸게요. 차라리 저기 모로스 옆에 있는 애들한테 안광 쓰는 게 훨씬 이득인 부분이지. 저기서 안광을 쓰면 아이고 애도 날 뻔.
우리 친구가 여기에 누워있나?
저기 고결 여신 다 죽어갈 때 안광 쓰는 것보다 모로스 옆에서 쓰는 게 훨씬 이득이에요.
이런 모습이군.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그 세기 그 클리어 타임을 줄이는 데는 차라리 여기서 안광 쓰려고 아껴놓는 게 나아요.
주인님은 한동안 뛰어 정신을 못 차렸습니다.
안광, 칼춤.
예를 들어
내가
자, 저거 밟으면 안 된다고 했죠, 제가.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봐야
아무리 경화가 아니어도 밟으면 안 돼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4, 3, 2, 1.
꿈인 걸까? 악몽에 갇혀있는
대상이 없습니다.
여기 데리고 여기 잡을걸요, 아마? 아니네? 칼춤,
공격할 수 없습니다.
안광, 칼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자, 여기 스턴 걸어주고. 유지스님 죽으셨네. 괜찮습니다. 저희가 빠르게 잡고 부활 드릴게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자, 바닥 조심. 아, 바닥 밟으셨구나. <laughs> 예, 괜찮아요. 저도 예전에 처음에 카라잔 이거 적응 안 됐을 때, 예, 바닥 잘 밟았어요.
당신은 운 좋은 개체로군요. 당신의 레이저적 처분이 필요하겠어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어? 아, 중첩 때문에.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이거 센스 좋으신데? 이거 그 뭐냐, 저기 신기님? 중첩 한 30중 넘어가니까 일부러 그거 뭐냐, 도발로 땡기셨네. 자, 밀스타이프 없네. 그러면 페렌스 먼저, 아, 그 근딜 같은 경우는
3, 2, 1.
저기 드류거가 더 위협적이긴 한데.
초대장 보여주시겠습니까? 저분에겐 오늘 저녁이 조금 과한 것 같군요.
에바지. 근접이 왜 이렇게 많이 들어온 거야? 아, 난 차단만 프로 갔을 뿐인데. 나 딜한 거 하나도 없을 텐데. 글투 하나 있네, 글투. 악마의 이빨 한 번이랑.
저녁 식사에 어울리는 복장을 하시지요.
아, 이거 가지고 어글이 튀었을 리 없잖아. 아, 감사합니다. 아, 살았네요. 아, 드류거를 먼저 잡아야지. 얘 이거 저 강철 소용돌이.
아, 나한테 이거 그거 뭐냐, 나한테 소멸 걸지 마. 방금 일어났단 말이야.
저녁 식사에 어울리는 복장을 하시지요.
안강 한 번 더. 칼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자, 일단은 저거 주워줍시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봇을 줍고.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아, 이게 그 신기님이 대체적으로 센스가 좋아요 지금.
주인님의 손님을 괴롭히지 마십시오.
이게 도발을 잘 쓰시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안광. 칼춤. 아, 블러드 효과 하나도 못 받았네.
맡겨드릴까요?
칼춤 쓰고. 나네. 안광 한번. 그 다음에 칼춤. 자, 최대한 딜을 넣어봅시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제가
시작하자마자 죽어불어가지고, 아유.
제대로 섬겨드릴.
뭐, 어트맨 옆에서 술이나 해야겠다. 자, 둘이서 어트맨 옆에서 술이나 해야겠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얘네 뭐야? 그냥 숙적 넣고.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아, stun cool. Stun 지원해주고 싶지만 쿨이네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일단 탱커 따라가는 거 위주로.
공격할 수 없는 대상입니다.
아, 그 보로스에서 그거 그 라돈 낀 상태라 가지고 그거 딜 계속 넣는 건데 원래. 일리다리 그냥 안광 그냥 쓸게요. 아, 기절이라니. 칼추 24중.
전설 등급에 이동하는 중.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거가 아주 못된 놈이지. <laughs>
안강 쓰고, 그 다음에 칼춤 쓰고. 자, 급사장. 여기는 솔직히 제가 이 루트로 오기 시작한 지는 그렇게 얼마 안 돼가지고 이 루트에 대해서는 제가 뭐 이렇게 아 여기 이 몬스터가 위험해요, 이 몬스터는 무슨 스킬을 써요, 이렇게 설명을 이렇게 드릴 그게 없어요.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제가 이 루트는 잘 안 오는 데다가 이 루트 처음 온 것도 예전에 수아르즈님하고 여기 카라잔 하층 왔다가 그때 그 당시 흑마님이 여기가 좋다고 해가지고 이쪽으로 처음으로 오게 된 루트라서 <clears throat> 뭐 제가 저 루트에 대해서는 뭐 여기가 이렇게 이 몬스터가 이 스킬을 쓰더라고요 막 이런 거를 파악을 아직 못했어요. 얼마 안 돼서. 자, 스턴 지원 한번. 궤저가 23중이죠. 스턴 지원 한번 해주면 좋아요. 칼춤 쓰고.
대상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칼춤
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3초. 아이고, 이거 끝난 다음 썼어야 되는데 이런 멍청이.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끝나기 직전에 써진 건가 지금?
공격할 수 없는 대상입니다.
자, 일단 구슬을 먹고 저쪽으로 갑시다. 수리는 그냥 이거 어트맨 잡고 그거 뭐지? 저기 그 뭐냐? 그 달라랑 가서 수리할게요. 그냥 수리는 안강 쓰고, 네, 칼춤 쓰고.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자, 마법간지기가 어딨냐? 마법간지기가 어딨냐? 여기 있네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자, 비격으로 한번 잘라주고. 제가 이게 자를 게 없거든요 지금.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스턴 지원 한번, 안강 한번 더 쓰고.
대상이 없습니다.
자, 이거 구슬 다 주워줍시다. 안광 쿨이 최대한 남지도 않고 하도록.
2,
자, 선안광 탈춤. 전 아니네요. 나였나? 저 아니었죠. 저 분명 위에, 어깨 위에 없었어요. 분명해요. 분명 없었어요. 자, 일단 갱관계 하나 둘러주고.
돌진, 도망치세요.
야, 이쪽에 맞는다고? 지금 바로 옆에 있었는데.
돌진, 도망치세요. 4, 도망치세요.
칼퇴. 자, 이제 나누는 고통이죠. 나누는 고통.
돌진,
저 혼자 맞으실 텐데.
돌진, 도망치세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자, 문제는 해제가 없는데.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자, 유령 준마.
너무 멀리 있습니다.
바닥 조심.
유령 준마 피합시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바닥 조심.
와우. 자, 문제는 이거 해제할 방법이 없어요.
바닥 조심.
야, 잠깐만.
돌진, 도망치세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문제는 제가 이거 못 버텨요.
돌진, 도망치세요.
방금 유령준마 봤어요? 이거 오는 거? 와, 진짜 제대로 오던데? 방금 유령준마. 이야. 뭐야 이거. 이거 수리해야겠네요. 지금 신발이 깨졌어요. 지금 신발이 깨졌기 때문에 빨리 악사의 그 엄청난 기동성을 이용해서 빠르게 간 다음에 수리를 한 다음에 저기 쫄처리 안 돼 있을 텐데 어떻게 쫄로 온 거지?
LL. 저기 쫄 처리 안 됐을 텐데 어떻게 쫄로 왔지? 이상하다.
3, 2, 1.
쫄 처리 안 됐을 텐데. 아, 탈퇴가 쿨이네요. 그럼 빠르게 위망으로 바꿔준 다음에, 자, 안광. 예, 저 아니네요. 저 아니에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자, 댐감기 하나 써주고, 폭군 때는 위험합니다.
돌진, 도망치세요.
자, 안광.
돌진, 도망치세요.
칼춤을 쓰면서 이쪽으로 이동하면서 얘를 때립시다.
4, 3, 2, 돌진, 도망치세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뭉치세요.
자, 빠지고, 탈퇴 쓰고,
돌진, 도망치세요.
최대한 얘가 타지 못하게, 정신 못 차리게 해요.
돌진, 도망치세요.
정신 못 차리게. 이쪽으로 가면서 때리고 저쪽으로 가면서 때리고 막 정신 못 차리게.
대상이 대상을 향하여
그 말에 탈 생각 못 하도록 이렇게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어튜맨의 정신을, 혼을 쏙 빼놓는 이런 작전도 굉장히 좋은 작전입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래도 이상했네요. 착착착착! 과도하게, <laughs> 이름이 참 과도하게 불가사의한 손목보호구? 저렇게 했대. 양전하를 띈 코림띠로 이것을 착용하면 기운이 나고 마음이 편해집니다. 이렇게 만들어놨대. 웃기드 많이 해보자. 이야, 945. 945 축축. 야, 945 머리 드셨네. 자, 와, 유지스님 935 축축. 아, 야, 유지스님 935 축축. 예, 여러분, 저의 그 파티로 오시면은 이렇게 티탄별임이, 예, 여기 30 티탄별임, 여기 20 티탄별임, 저희 파티로 오시면은 이렇게 좋은 아이템을 드실 수 있습니다. 알겠죠? 근데 저는 노템. 자, 그러니까 혹시 저랑 같이